이 드라마는 우리들의 학창시절을
나부터 한다.
<laughs> 잘하나 보자.
바탕으로 한 급식왕의 이야기다.
야, 손 밟지 말래.
실수했네 진짜.
선물 못해, 선물 못해. 딱 때려, 딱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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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우 진짜.
어머, 너무 이마에 세리 빨 뻔했어. 미안한데.
야, 도진이 괜찮나?
야, 이거는 불공평해. 서울에는 이런 게임이 없다고.
아이 뭐 어째서?
야, 도지야, 근데 서울은 어떻게 생겼더나? 막 이만한 건물도 있나?
야, 니들 놀라지 말고 들어. 무려 서울에는 123층짜리 건물이 있다.
우와.
그리고 이 KTX라는 게 있는데 이게 얼마나 빠르냐면은 봐봐.
와, 야, 씻살 뻔했다.
진짜, 진짜 빨라.
그리고 이 움직이는 계단도 있어.
움직이는 계단?
계단이 어떻게 움직여?
이렇게 움직이, 이렇게 올라가면은 이렇게 해서 내려, 이렇게 해서 내려, 올라가면은 이렇게 내려, 이런 거 아니야?
야, 더지 말 들으니까 읍내 가고 싶어졌다. 야, 읍내 갈까?
읍내 좋지?
야, 준영아, 너도 같이 가자.
나 무슨 없네, 없네.
왜?
너는 그냥 저 곰탱이나 찌그러져 있어.
미워.
야, 너 방실이한테 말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네가 뭐라는데? 이 굴러들은 바보 같은 게 낄 때 껴라.
방실아,
말 걸지 마.
나랑 읍내 나가자. 내가 어떻게든 꼭 데리고 나갈게. 응?
정말이가?
그럼.
그러면 이따가 오동나무 밑에서 보자. 나 예쁘게 하고 나올게. 방실이의 소원 첫 번째, 읍내 나가기. 오늘 이룬데이.
방실아!
더지야!
방실아, 너 이렇게 입으니까 서울 처녀 같대. 얼른 놀러 나가지. 읍내.
네.
가자.
두더지.
더지야, 니 커플링 해본 적 있나?
어? 커플링?
어.
아니.
그럼 나랑 꽃가락지 나눠 낄래?
꽃가락지?
어. 내가 껴줄게. 나도 껴줘.
알겠어.
몰라. <laughs> 우와, 방실이의 첫 번째 커플링. 더지야, 너도 처음이제?
아.
더지야, 고마워.
어?
오늘 너 덕분에 소원 다 이뤘어.
에이, 뭐 이런 게 소원이야.
나한테는 그렇대.
어? 그러면은 또 원하는 소원 있으면 뭐든지 말해. 내가 다 들어줄게. 응?
그게 벚꽃놀이 가기인데.
벚꽃? 근데 이 겨울에 벚꽃을 어떻게 봐?
그렇지. 안 되겠지.
아, 그거는 내년에 벚꽃이 피면은 우리 같이 놀러 가자. 응?
안 필지도 모른다. 나한테는.
그게 무슨 소리야?
몰라. 나 좀 내버려둬.
방실아, 잠깐만 기다려.
잠시 후.
방실아!
어, 더지야, 너 어디 갔다 왔어?
방실아, 너 벚꽃 보고 싶댔지? 내가 세상에서 하나뿐인 벚꽃 보여줄게. 자, 이야!
아름답다. 고맙다, 더지야. 너 행복하다.
방실이 많이 행복해 보이네. 쟤 두더지 많이 좋아하는갑다.
야야야야야야. 너 혹시 이렇게 생긴 애 본 적 있어?
이거 두더
뭐라고? 너 얘 알지? 얘 아빠가 내 돈 주고 튀었거든? 빨리 잡아야 되니까 바른 대로 말해. 빨리 말해!
안 되는데. 두더지 가면 방실이 슬퍼하는데. 뭐 못 봤어요.
못 봤어?
네, 못 봤어요.
잠깐만. 저 두더지 아니야? 너 일로 와.
잠깐만. 이거 돈이다, 돈. 야, 이거 200만 원 맞은데. 200만 원 다 갚으면 된다.
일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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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가져와.
예?
돈 가져오라고!
여기요.
이 뭐야 이거? 이게 깻잎이지 돈이야?
우리 동네에서는 200만 원이에요.
이거 죽을라고. 너 따라와. 너 따라와.
더지야, 잠깐만 쉬었다 가자.
어? 방실아, 괜찮아?
예, 괜찮나? 괜찮나?
콜랑아, 너 왜 그래?
나오래! 일로 와, 빨리 일로 와, 일로 와, 엎어. 가자, 가자, 가자.
방실이 <laughs> 괜찮나? 좀만 있으면 괜찮으실 거다. 아프지 마라.
미안해. 내가 괜히 서울 얘기를 꺼내서.
두더지, 너 아까 나 따라오래.
왜 때려?
이번에 하나도 안 매운데.
와, 진짜. 야, 너 죽을래? 어?
아유, 니 방실이 죽으면 책임질게가.
뭐? 그게 무슨 말이야? 방실이가 왜 죽어? 어?
이거 보이나?
죽기 전? 이게 뭐야? 어?
방실이 이 지집에 1년도 못 산다.
그게 진짜야? 아, 방실아! 방실아!
정신 차려! 우리가 후회 안 할 수 있는 방법이 뭔지 알아?
뭔데? 어?
무슨 술 써서라도 방실이 소원 다 이뤄줄 기다. 방실이, 너 눈싸움하는 게 소원이라 하지 않았나?
응. 근데 여기 눈이 없는데 어떻게 눈싸움을 하나?
할 수 있지.
어떻게?
아, 자, 눈, 눈, 눈. 자, 간다.
야, 이게 무슨 눈이야? 끝이 굴러가.
아, 차가!
야, 두더지. 너?
야, 됐지롱.
굴렁아, 나도 도와줘.
도와줄게, 도와줄게! 야, 눈 크게 모은다! 눈 크게 모은다!
야, 니 가방 가지고 뭐하냐?
아, 들어! 아, 들어! 아, 들어! 아!
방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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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눈 간다, 눈. 자, 야.
두더지.
야야야야, 두더지, 내가 너 찾는다.
자, 방실아, 자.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이거 뭔가 역할이 바뀐 거 아니야? 죽을라고.
아저씨, 아저씨 돈이 대수예요. 사람 목숨보다 돈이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그게 뭔 말이야?
내 친구 곧 죽는단 말이에요.
누가 죽어?
저기 있는 분홍색 친구 아픈 병에 걸려서 얼마 못 산단 말이에요.
이렇게 귀엽고 이쁜 애가 죽는다고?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내가 도와줄게.
아, 걱정하지 마요.
자, 야!
차가워.
아, 차가워.
야!
어? 어? 더지야! 진짜로 눈이 내린다!
우와, 이게 진짜 눈이 내리네.
뭐야? 아, 나 진짜 행복하다. 내 소원이었는데.
감동적인 스토리. 아프지 말고 잘 살아라.
울어요, 울어. 괜찮아요. 마음이 다 괜찮을 때까지 울어.
아, 오늘 눈도 보고 너무 행복하다.
행복하다.
어.
뭐 다른 소원 없나?
아, 나 태어나서 연극이랑 뮤지컬 한 번도 본 적 없는데 연극 보는 건 무리겠지.
야, 여기 소원이 많아.
연극 볼 수 있지. 야, 훌렁아, 따라와. 따라와.
어, 어디가?
공주! 공주!
뭐야?
이 왕자가 악당을 물리치고 공주의 사랑을 쟁취하겠어.
우와, 연극이다. 뭐야?
공주!
나 뭘 왕자야? 내가 왕자야.
내가 왕자지.
내가 왕자야.
내가 왕자라니까.
이 자식이.
공주, 악당을 물리쳐서 나의 사랑을 받아주시오. 자, 아.
뭐야? <laughs> 왕자님, 너?
<laughs> 제가 사실 공주예요. 왕자님 사랑해요. 행복하게 살아요.
오, 잠깐, 잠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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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방실아, 네가 이렇게 방실방실 웃는 게 나는 행복하다. 두더지, 난 남자답게 말한다. 나 사실 방실이 좋아했다.
뭐? 진짜?
근데 이제 안 좋아한다. 방실이, 네가 가져.
아, 안 돼. 나는 여자친구가 있단 말이야.
시끄럽고 교실 들어가 봐. 내가 레스토랑 만들어놨어.
레스토랑?
그래, 빨리 가.
알겠어.
아, 더지야, 이거 다 너가 준비한 거야? 아, 나 진짜 레스토랑 한번 와보고 싶었는데 진짜 감동이다.
그래, 다행이다. 많이 먹어.
야, 여기 트러플도 있고 대물찜도 있네.
손님? 와인도 있습니다.
이건 막 드라마에서 보면 잔하고 먹던데. <laughs> 근데 더진이는 여자친구 없나?
그게.
너 여자친구 없으면 나랑 일일 할래?
그 사실은.
너 나랑 사귀는 거다. 알았지? 내 마지막 소원은 더지 너 같은 남자친구 사귀는 거다.